아, 뭔 틀딱이요. 그럴 수 있지. AI로 뽑은 가상의 인물입니다. 가상이 아닌데요? 회색 리복 입고 있으신 거 보니까 어? 가상이 아닌데요, 이분? 안되겠다. 어찌하여 몸만 오셨소?
말해줘 뭘 원하는지 더.
<laughs>
너만이 나를 즐겁게 했어.
젠장 신창섭! 이 twerking은 뭐냐?
어디든 데려가 줄게 널. 난 그거면 바랄 게 없어. Oh yeah. 우린 처음인 듯 아닌 듯 돌아가면 돼. 알잖아 서로의 가장 약한 poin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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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int. Bind your hands, blind your eyes, believe me. 널 데려갈게 끝까지. Breathe in deep, break the silence, become the fire. 우린 아침부터 밤까지.
아, 이거 이 맛에 창팝 듣습니다. 응? R&B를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노래가 아닌가 싶어요.
몰라 난 바랬을지도.
이게 R&B 스타일이거든. 어?
몸에 낯설린 낯선 vibe, 날 날 원망스럽게 바라보는 것까지도 난 그게 더 좋았을지도.
이거는 뭐 R&B가 아니라 이제 쌀&B겠죠. <laughs>
Oh yeah. 우린 처음인 듯 아닌 듯 다시 하면 돼. 알잖아 서로가 원하는 poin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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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int.
이거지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확대하는 부분이 있다 이제.
Bind your hands, blind your eyes, believe me.
저런 묘한 부분들이지요. 이제 섹시 창팝을 만들기로 한 겁니까?
널 데려갈게 끝까지. Breathe in deep, break the silence, become the fire. 우린 아침부터 밤까지.
응?
방장님 혹시 너에게 닿기를 붕탁 버전 가지고 계신가요? 원본 소실되어서 못 찾고 있어요.
나 풀 버전에는 있을 텐데 따로 영상을 담아놓거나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. 너에게 팔기를 얘기하는 거지. 제 거 풀 버전으로 들어가서 리액션 영상을 보셔야 될 텐데. 근데 그거 완전 노래만 듣고 싶다라고 하면 내가 리액션하는 영상이라서 좀 소음이, 김길현의 소음이 좀 섞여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런 걸 왜 가지고 있냐고요? <laughs> 나는 컨텐츠 준비 안 하니? <laughs>
이선족들이 많이 음악 만들어서 이제는 옛날에 독함이 약해졌더라.
그 이제 딱히 독함이 약해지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당장에 리누야샤 같은 거 오프닝 들으면 리선족 면상에 직원 날려 이러면서 이제 하는데요.
Trallallero trallallà. Bombardiro crocodilo. Brr brr patapim.
리선족 대가리 니킥 날려 이러고 이제 <laughs> 시작하는데요.
When they Who do you think will win?
딱히 독함이 약해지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예.